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6일 월요일이고요. 음력은 12월 25일, 일지는 갑술일이라고 해서 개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1956년 영월선이 개통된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제강무접이여 사다불성이라 강을 건너려고 보니 강가에 배를 찾았는데 배는 있는데 그 누가 없으니 건너기가 좀 힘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충식중심이여 사불안정이라 이렇게 해볼까, 아니 또 저렇게 해볼까, 여러 가지 마음에 찾아들어 안정되지 못하고 그야말로 갈팡질팡하는 하루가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하고자 하는 일이 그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고 여러 방면으로 생각도 많이 들어 조금 복잡한 하루가 되실 것 같아 잘 넘겨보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만춘택이여 인심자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풀어 살펴보자면 봄날 집안 뜰 연못에 가보니 마음도 편해지고 가벼워지는 그런 말씀입니다. 행제유수의 의왕북동이라 북동쪽에 행제운이 들어있어 그곳으로 가서 구하는 것이 이치에 맞는 그런 행동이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상무의 일신평안이라 오늘은 내 마음뿐 아니라 몸도 편해 재수 또 운수 모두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엔 호랑이 봄띠 차례입니다. 언어망동이여 친척불화라. 이 말씀인즉슨 말실수를 조심해야지 친척들과 불화가 생겨날 수도 있겠더라는 그런 하루가 되겠답니다. 신진쟁론의 시비구설이라 서로서로 이해하고 양보해서 풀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고소, 고발, 소송까지 생길 수도 있는 구설이 분분하겠다니 모두 다 망신살이 뻗친다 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 조심하죠 하시면서 재운은 그냥 평범하게 지나실 것 같습니다. 잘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낙엽귀근이여 하마기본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떨어진 나무 잎이 썩어 다시 무리로 돌아가듯 자연의 이치, 본인의 근본을 잊을 수가 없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연내소여 불만구정이라 봄 제비가 집으로 찾아 돌아오는 것처럼 옛정을 잊을 수 없는 게 당연한 이치라는군요. 오늘은 혹시 집안 내 가족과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그런 분들과 다시 잘 화해하고 행복한 날이 돌아오는 것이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번엔 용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욕근고지요. 모불성행이라 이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나뭇가지를 꺾어야 앞으로 나아가겠는데 그 방법을 떠올릴 수가 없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연지 사이에 구설가침이라 말도 안 되는 구설이 침범을 하니 억울하고 신경 쓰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혼자 힘으로는 처리하기 힘들지도 모르겠으니 오늘은 조용해질 때까지 기다리시고 신경 쓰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조금 운세가 하향세인 하루이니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출즉유의 입즉시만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밖으로 나가게 되면 후회가 돌아오고 집으로 다시 오면 몸과 마음 심신의 평화가 찾아오겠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수신제가의 만사태평이라 몸과 마음을 다 잡고 집안에 신경써 가정을 돌보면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복이 찾아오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오늘은 다른 것보다 집에 일찍 들어가서 가정에 신경 쓰는 것이 복을 부르는 날이 되겠다니 기억하셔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놈 고토여 물광융융이라 이 말씀인즉슨 너무나 수고하고 고생함을 가늠할 수가 없어 모든 만물의 빛이 살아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신조화의 물물혹이라 재물을 관장하는 신이 나를 도와 기회를 주겠다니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고생함의 하늘이 도와 재복이 들어오는 하루가 되겠답니다. 꽉 잡아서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의의 성공의 명진사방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생각지도 못한 성공이 오는 날이고 혹시 직장을 다니시면 새로운 곳으로 옮겨도 좋은 날이 되겠답니다. 사업을 하신다면 새로운 계획을 만들어도 괜찮겠습니다. 변화하면 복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재녹겸전의 단계가 절이라 재수와 녹이 둘 다 찾아와 재운도 좋고 녹도 생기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일하는 부분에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는 이 점 잘 떠올려서 새로운 시도를 하셔도 되고 그대로 있어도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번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비조웅루의 풍지오라, 이 말씀인즉슨 날아가던 새가 나뭇가지에 앉았더니 나뭇가지가 흔들려 새가 앉은 걸 모두 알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조금 쉬려 했더니 금방 튀겨나서 쉬지도 못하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불문재수여, 득이반실이라 재수를 살펴보자면 득이 있는데 결국엔 절반이 사라지는 그런 하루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심신이 피곤해 쉬려고 해도 쉬지 못하고 재복이 들어와도 기뻐했더니 반은 사라지는 하루가 되겠답니다. 아쉽겠지만 이 정도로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수백근이여 피여 산 여러 했습니다. 이 말씀은 나무가 크고 뿌리가 몇백 개나 있어서 튼튼하고 흔들림 없이 안정되어 큰 산과 연결되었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현재 운이 탄탄하고 커다란 기틀이 잡혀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앞으로 더욱 운이 상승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삼양동기의 만물생관이라 삼양의 기운이 같이하여 만물들이 광채가 나고 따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재운, 재수와 그 운수가 모두 좋고 안정된 좋은 날을 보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능조일수여 공명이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낚시를 그 일수에서 하는데 명예가 공명이 따라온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모든 걸 이뤄낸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득지사방의 재력 진진이라 사방팔방 얻을 수 있는 게 재력이 피어나서 진진해지는 하루이니 걱정할 게 없겠답니다. 오늘은 뜻하시는 일들의 결과가 좋아지는 하루이고 그에 따른 이익도 가득한 좋은 하루를 맞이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몇몇 수복여 족과일생이라 솜덩이가 뭉치듯 복이 생겨나니 오늘은 쉽게 없어지는 그런 복이 아니고 오래가고 뭉쳐지는 그런 복덩어리랍니다. 현자남산에 수도원악이라 현자가 산속에 들어가 돌을 닦는 그런 모습으로 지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마음을 비우고 근심 또 걱정 없이 복을 맞이하고 누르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신수 또한 운수 모두 좋은 날이 되시겠답니다. 네, 지금까지 1월 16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눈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니 이 점 미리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옷도 따뜻하게 입으셔서 독감이나 감기, 특히 코로나 걸리시지 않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